파이팅.
힐 밴 먹었어요?
저분 젠야타 되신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오른쪽 이 층에 디바 있어요.
아, 그럼 다행이다. 주방 얘네보다 조, 조금 늦게 주세요. 얘네보다.
나 자요?
우리 디바 잔다.
아, 잔다. 디바 디바.
아, 늦게 달라니까? 얘네보다.
오른쪽 자리야 잠깐 돌았고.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우리도. 얘는 풀었다.
주방 없어요?
얘네보다 늦게 달라니까 주방을?
쟤네 방벽 좀 깨져요?
누구 잔다, 누구 잔다, 누구 잔다.
아, 또 잔다.
야, 뒤에, 뒤에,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막아줄게, 막아줄게.
깜짝이야.
야,
들어가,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방울 잘못 줬어.
어.
방벽 없어.
아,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얘네 망치 썼어.
네, 초월인데? 이거 뭐 없나? 나이스.
거점 막아.
힐 밴 빠졌어요, 쟤네.
힐 밴 필. 나이스.
앞에 먹자. 앞에 먹자. 앞에 먹자.
이제 못 봐. 이러면 이제 못 봐. 이제 못 봐. 앞에만 있어. 화물 밀어줘요.
화물 왜 아무도, 아무도 안 밀어, 화물. 화물, 화물, 화물.
얘네 망치 없어. 망치 없어.
왜 힐러들 화물 안 밀어요?
그럼 필을 그냥 다 줘.
야, 잠만. 아니. 얘들아, 이러면 얘네 망치 오거든? 나 없으니까. 망치 조심.
아라임 나 자리야 힐 좀.
아, 아, 잘해. 나 뽕이거든? 공 빨리 채워줘.
에이.
아, 너무 앞에, 앞에다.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주방 오 초예요. 조금 남았어.
야, 팝송 뒤로 날리지, 뒤로.
와우. 화강.
다 팝송 뒤로 날리지.
먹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 먹었어. 나이스.
보통 우리 자탄이에요.
얘네 망치 아끼네.
힐 밴 먹었어요?
힐 밴 빠졌어요.
네, 나이스.
주방 있어.
아, 밤에서 좀 태우고 가자. 밤에서 녹는다, 이러면.
상대 망치 많이 탔을 것 같아.
가자.
상대 힐 밴 빠지고.
같이 온다 같이.
아, 반벽.
힐 밴 빠졌어요.
아, 뭐야, 갑자기. 갑자기?
야, 라인 힐 밴 필.
방벽 없어.
아, 아, 막았잖아.
주방 빠졌다.
막았잖아.
괜찮아, 괜찮아. 비트야, 비트야, 비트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괜찮아요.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들어, 들어, 들어. 나이스, 좋아, 들어가.
아, 자탄 아직 안 탔어요, 쟤네.
야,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아이고, 야, 잠깐 뺐다.
아니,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뒤에 라인, 님들.
돌진 없어, 얘.
라인필, 라인필.
아.
어, 라인 필인데.
헬쟁이?
얘네 방벽 없거든, 라인. 어, 화강. 우리, 어, 그, 망치 한 육십?
오케이.
있나?
들어갈까요?
오케이. 우리 자폭 있다? 일 배, 일 배.
아.
안에, 안에 자리야. 어, 다 놓았어, 라인님 어디가?
누웠어요?
개 무서워, 씨. 나이스.
누웠어, 다 누웠어.
라인 필 컷.
안에, 안에 자리야. 안에 자리야.
자리 필, 자리 필.
안에 자리야, 자리야 잡아줘.
나이스, 어. 루시 한다, 루시 한다, 루시 한다.
못 잡아? 아니, 안 잡아? 여기 어디 송 하나 있는데, 송 하나. 송 하나 어디 갔냐?
또 하나 어디?
저러면 손해인데.
아, 잠깐만.
소리 안 들린다, 에?
자기를 손해인데, 이렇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한 대 맞춰놨어.
오케이.
아, 힐 못 넣었다. 망치 온당. 우리 힐 밴 라인.
어이, 주방 없지, 주방 없지.
재워놨어, 재워놨어, 재워놨어.
아, 방벽 깨져.
나이스, 좋아. 망치 조심.
방벽 깨져.
뒤에, 뒤에. 앞에, 앞에. 아, 밀었다.
막았어.
깜짝이야.
어우.
어, 나이스, 씨. 와, 루시가 뒤에. 어, 어, 아파.
아, 방벽.
밥이.
괜찮아, 괜찮아.
이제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다른 애 빠져, 빠져.
이거 야타님 힐 주자. 초월 먹어. 아, 디바일, 디바일. 나이스. 누구 잘하는데?
어, 쏘리.
아, 끼우지 말지.
아, 미사일 나오지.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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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야타 이 층 거기 있다. 어, 자리에 산다. 그 나이스.
다리 빠져나가요?
어, 저 위아타 왜 안 누워? 어.
주방 없어요. 방출다.
레전드. 어.
아, 라인 힐 밴. 아, 다 묶였다, 우리. 할 수 있어? 아, 힐 밴이다.
야타컷.
힐 밴이야.
야, 나이스인데, 이거? 야, 근데 나 피 관리 안 돼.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다리 필, 다리 필.
라인, 나 총갈, 나 총갈, 나 총갈. 힐 밴.
아, 방, 방, 방벽 없어, 방벽 없어. 깜짝어.
야, 나 피 원이야, 나.
아니, 알아, 알아, 알아.
야, 왜 내가 되냐?
라인 컷, 라인 컷.
야, 왜?
아니, 아니, 자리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앞에, 앞에 있어, 앞에. 뭐야, 나 뽕.
자리, 자리 봐줘요, 자리 봐줘요.
아니 밀기만 하면 돼.
나이스, 자리 필, 자리 필.
밀기만 하면 돼.
야타 필인데?
잡았네.
어, 자리 힐 밴.
아이고.
아, 우리 좀만 빼자. 자리 없어. 이거 막 타거든?
라인님 이거 빠졌다가 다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아이고, 큰일 났다.
아 우리 팀 잘렸어?
나이스.
다리야?
어, 자리 없어요.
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라인님 딱 도착 한 일 초 전?
잠깐만 이거 루슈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얘네 다방 빠지고.
자리 이거 나대는데?
망치 조심. 방에 야타 숨어있어.
아 나이스.
자리, 자리 컷, 자리 컷, 자리 컷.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힐 밴 빠졌다.
힐 밴, 힐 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디바 뒤쪽으로 돌아요.
야타. 나이스.
화물 밀고.
세 명 붙어봐, 세 명.
디바 뒤에 있어요. 주방 빠졌다, 얘네.
heal ban, heal ban, heal ban. 이거 안 들어와.
뒤에, 뒤에.
아, 미친.
다 넣었어 다 넣었어.
Nice, nice, nice.
브리, 브리 나왔어요, 브리.
Heal ban.
라인, 라인 개피.
아, 나 죽는다, 이거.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잠깐만 라인 케어 가네?
어, 하고 있어.
오케이.
한번 없어, 없어. 아,
아니, 나 총알이다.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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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홀딩 가능해요? 홀딩 한 번만.
송하나 송하나 힘내. 야 너 끌려간다.
어어어 속도 좀 높여볼까? 점수 이 대 영.
아 미안. 아 마이크. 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래도 아무도 안 묶인 것보다는 낫잖아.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잽싸게 끝내자. 나 오늘 밤에 공연 예매해놨단 말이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라인 디바 부좋아.
수면총 빠졌고.
어, 자리 죽겠다.
라인 이거.
잠깐만, 나 피 관리해야 돼, 얘들아. 뒤로 빼봐. 자리야님 뒤로 빼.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필 컷.
잘 라인 개피.
Nice nice nice.
뒤로 자리야.
야 뒤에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자리야 방 안에 오른쪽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있어요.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원 컷.
야 우리 루시 죽었다. 아 나 총알
야, 루시오 왜 저기까지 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총알 총알 총알.
루시오 왜 저기까지 갔어?
좀 빼야 돼요.
얘네 어차피 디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금방 와 루시.
빼야지 마요.
아, 쏘리, 내가 먹었다.
아 먹는 게 나아.
뭔지 모르겠고 잔다.
이거 탔어요.
초월 있어요.
붙어봐 붙어봐.
아, 안
자리야 계속
왼쪽에 자리야.
깨졌네, 이거?
오네. 망치 온다 얘도. Heal ban heal ban. 한번 들어봐. 와.
초월 킬게요.
나이스 나이스.
맞았어.
오케이 망치 막았고 나이스.
맞초월이에요. 라인 부좋.
얘네 자타가요.
야, 나 방벽 깨짐, 방벽 깨짐.
먹었어요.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라인 부좋아요. 라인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자타 컷.
라인 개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얘 왜 자꾸 있냐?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왼쪽에 루시오, 왼쪽에 루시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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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디바
와, 순간 방벽 깨졌을 때. 야, 공 채워봐, 공 채워봐. 힐러들.
야 나 뽕 있어.
디바 부좋아.
야타야, 공 채워야 돼, 야타.
어 잠깐 이거 저 죽는다.
조심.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왼쪽 빡빡이.
깨우지 말지.
라인 개피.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 나
라인 개피.
야, 뒤에 다 넣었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필.
사컷 사컷.
아껴,
송 하나 케어, 송 하나 케어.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아껴, 아껴.
자리야 필이야 자리야 필이야.
아껴, 아껴.
재울 수 있나? 기다려봐. 어, 재웠다. <laughs> 귀엽네.
잡았어.
됐어. 못 들어와. 좀 더 아낄 걸 그랬나?
아니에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괴롭혀주고 싶었는데.
아유 총갈
라인 개피. 라인 삼분의 일.
안 나왔어. 나이스.
오 라인
초월 받았다는데?
헐 초월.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개피야 컷.
필, 나이스.
우리 라인
라인 케어해줄게. 기다려, 기다려.
뒤에 루시오, 뒤에 루시오.
뒤에 겁나 미는데?
뒤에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부좋아.
필, 필, 필.
어, 야, 밀면 어떡해.
초월 있어요. 초월 먼저 지금 상황.
상대 자탄 온이에요.
디바 자고 힐 밴.
상대 자탄 카운터로.
자리야 힐 밴 오른쪽. 우리 자리 죽는다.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공 많다, 지금.
얘네 막선이에요.
오케이.
확인요.
우리 자탄자폭 가자, 자탄자폭.
아나 개피예요.
와, 이게 안 죽어?
좋아.
나이스. 아.
아 괜히 썼네 좋아.
송하나. 한 번 더 오겠다.
라인, 라인 빡치네. <laughs>
루시 부좋아.
얘네 못 비비겠다.
비빌 애들이 없는데?
얘네 급하게 비벼.
어깨 깡패.
아니, 루시우 디바가 늦게 죽었어. 잔다, 라인.
어, 내가 안
갈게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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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꼈어, 내가 안 꼈어, 내가 안 꼈어.
야, 탱커.
어 잠깐 라인 라인. 어 놀래라. 라인 부좋아요. 디바 넘어온다.
라인 필.
디바 부좋아.
하지마.
나이스 비트.
어, 밑에 끊길 뻔했어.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자리야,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아나 원 아나 원.
자라필, 자라필.
루시 부좋아 루시.
예.
앞돌진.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나이스.
라인이 어떻게 했길래 이거. 어이? 라인 뭐야? 라인 왜 죽었어?
공벽이 깨졌다.
깨져.
아.
꼬맹이 불쌍해.